안녕하세요. 저는 짱성TV의 짱성인데요. 네, 오늘 저희 폴과 저희 아빠와 저랑 같이 여기 산책로에 왔어요. 여기는 링크릭 공원이고요. 그리고 여기는 산에 있는 산책로예요. 그리고 여기는 링크릭.
공원 이름을 잘못 말한 것 같은데요?
맞아요.
<laughs> 어떻게 하는데 니가? 일단 넘어가고.
위치를 봤어요. 그래서 오늘 여기는 산공원이라고 돼 있는 곳이에요. 네, 우이폴도 같이 있고요.
폴도 같이 왔어요?
네, 우이폴은 강아지예요.
폴은 할아버지죠?
네,
10살 된 할아버지예요.
폴은 이제 11살이에요.
네, 그러면 오늘 산책할 거예요?
네.
그리고
구경 한번 지켜드릴게요.
네, 빠이빠이 해야지.
가령저 구경 한번, 구경 딱 1분만 지켜주고 빠이빠이 하자.
오케이. 그럼 얘기해야지.
자, 구경 딱 2분만 하고 하자.
응. 야, 얘기를 해야지 그러면.
잠깐만요. 우리 폴이 지금 오줌이 마렵나 봐요.
폴 가자. 폴. 네, 여기는 아빠가 지금 여기 카메라 들고, 카메라가 아니고 휴대폰 들고 이렇게 해서 지금 시간이 없는데.
네, 잠시만 이것 좀 들어주시고요.
네, 여기는 그 집 근처에 산책로인데요. 그 애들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걸 하는 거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근데 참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.
폴 뛰자. 자, 여기를 지켜주세요.
이게 캔자스시티는 원래 평지만 있는 곳인데 이곳은 유일하게 산이 있고 집에서 멀지 않아서 한 5분 거리라서.
아빠 이거 좀. 네, 전 어디 가나요? 지금 뛰어갈게요. 5분 아니고 4분.
<laughs> 폴 너도 뛰고 싶어? 가만히 있어봐. 해줄게. 자, 뛰어! 뛰라니까. 뛰어! 뛰어! 네, 이렇게 나무들 사이를 걷고 이렇게 봄이라서 새순들이, 새싹들이 이렇게 나오는 길을 걸으니 에너지를 막 얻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하루 종일 집에 있고 또 여러 가지 걱정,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요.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자연을 느끼고 그 따뜻한 햇빛을 받으니 에너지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얼마 전에 글을 읽었는데 <clears throat> 어떤 90세 노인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병원에 가서 산소 마스크를 하루 동안 썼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회복이 돼서
맞군요. 맞군요. 아니, 여기 보여줘야죠.
그 병원
여기 차를 보여줘야죠. 여기. 네, 여기는 호숫가도 있어요.
이게 병원에서 그 다음날 그 산소호흡기 비용을 청구했는데 뭐 우리나라 돈으로 한 뭐 3, 40만 원 됐겠죠.
좀 찍어요. 뭐 말하고 있어요?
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
아니, 뭐 말하고 있어요? 뭐 말하고 있어요?
이렇게 눈물을 흘렸답니다. 그래서 그 병원 직원은 아, 돈이 없어서 눈물을 흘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위로를 했는데 잘 해결될 거라고.
그 얘기하네요. <laughs> 아, 강아지 오네요. 빨리 빨리.
근데 할아버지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
또 위험해.
하루 산소호흡기 공기를 마신 비용이 3, 40만 원이 네, 여지껏 90년이 넘도록 무료로 공짜로 산소를 마시면서 그 공기를 마시면서 그 자연을 창조하시고 또 우리에게 많은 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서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렇게 눈물을 흘렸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런 것 같이 우리도 주변에 우리가 그냥 우리는 모르지만 얻고 있는 많은 행복과 많은 기쁨들이 있다는 것, 또 그게 무상으로 주어진다는 것, 하나님이 값없이 주셨다는 것, 그걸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Hi. <laughs> Oh, you so big. <laughs> Yeah, it's a grandfather, 11 years. Oh, <laughs>
예. It's grandpa. 어. 아니, 보여줘.
여기 바다도 있네요. 아, 바다가 아니고 강도 있네요.
받아. 받아.